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샬롬. 아직 잠이 안 깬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두 손을 예쁘게 앞으로 하고 엄마, 아빠, 친구들에게 샬롬 하고 외칠 거예요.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전도사님 들을 거예요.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클지 시작. 샬롬! 한 번만 더. 샬롬. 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이라는 도시에 들어가시는 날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 친구들 마음이 어때요? 맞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때문에 아파요. 우리 친구들 마음도 슬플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 친구들과 엄마, 아빠, 선생님, 그리고 전도사님의 죄를 하얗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기쁘고 행복한 날이기도 해요. 알겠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러 예루살렘에 가시는 길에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갔던 동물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요. 그 동물의 이름은 뭘까요? 그 동물의 이름 뭘까요? 뭐라고요? 우리 친구들 그 동물 만나고 싶나요? 네, 그 동물을 같이 한번 만나봐요. 우리 같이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유, 아이고, 나귀야. 너도 이제 많이 컸구나. 응? 이제 많이 컸으니 등에 무거운 짐도 지고 열심히 일해야지.
주인님, 저는 왜 이렇게 작고 볼품이 없을까요? 저 옆집에 있는 말을 보니 그 말은 아주 멋지고 힘도 세게 생겼더라고요. 하지만 전 너무 작고 연약해요. <laughs>
아니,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 말은 힘만 세고 그러니까 막 전쟁이나 하고 싸우기만 하고 그리고 자기가 힘세다고 교만하기만 하거든. 하지만 넌 정말 평화와 겸손의 상징 아니야.
제가 평화와 겸손을 상징한다고요? 와, 그럼 제가 평화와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닮았네요?
그렇지.
닮았나? 어? 어, 왜?
한 번만 두들겨줘.
어, 아, 왜 이렇게 시끄럽지?
예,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나귀가 여기 있구나. 나귀 주인 어디 있어요?
아, 좀 못 보셨나요?
너무 몸이 작아서.
지나갔는데? 어우, 근데 웬일이시죠?
아, 예수님께서 이 나귀가 필요하다 하셨어요.
이 나귀가요?
예.
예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그럼 당연히 드려야죠. 이놈이가 예수님을 좋아한, 이놈이 정말 예수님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좋아한다고요? 너도 좋아? 얘는 너희들, 너 이제부터 예수님을 따라가서 정말 겸손과 평화의 상징으로 잘 듣고 말씀 잘 듣고 잘 살아야 한다.
와, 예수님께 절로 나가셔야죠.
가자. 아, 저기.
예수님을 등에 태운 동물이 뭐였어요? 나귀였어요. 나귀는 평화와 겸손을 상징한대요. 그래서 평화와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등에 태울 수 있었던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나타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놀이 예배 때 만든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쳐볼 거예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어떤 친구가 잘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시작! 호산나 호산나
평화와 겸손의 왕인 예수님이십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여러분, 같이 따라해요. 다윗의 자손 호산나!
다윗의 자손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신 분께 복이 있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우리 친구들 호산나 다시 한번 크게 두 번 불러볼까요? 시작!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께 우리 호산나 찬양도 한번 불러볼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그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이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예수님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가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혀 돌아가실 텐데요. 그 전에 우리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마지막 말이 있다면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친구들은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세요.
아멘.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세요. 예수님이 해주신 말씀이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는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종려주일, 고난주일이에요. 생각하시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구나. 그리고 내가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있으시구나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한 친구씩 저쪽으로 나오셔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나무 못을 박고 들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줄 서서 일로 들어올까요? 저쪽으로 한 줄씩 서서 들어오세요. 조용히, 조용히 하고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일로 들어가세요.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아픈 나무 못에, 쇠 못에 박히셨어요. 잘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하고 조용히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그랬다는 것도 얘기해 주세요. 아이들이 이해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분명히 기억할 겁니다. 아이들이 방금 십자가에 나무 못을 꽂고 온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아픈 못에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죄와 엄마 아빠의 죄와 전사님의 죄를 깨끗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고난주간이에요. 이번 주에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지냈으면 좋겠어요. 전사님 따라해 볼까요? 이번 주에는 예수님을 생각할래요. 다시 한번, 이번 주에는 예수님을 생각할래요. 이번 주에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둘게요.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예수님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평화와 겸손의 왕이셨습니다. 저도 예수님처럼 세상에 평화를 전하고 겸손하게 살 수 있는 예수님의 꼬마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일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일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이 시간에 아이들 머리와 가슴에 손을 얹고 축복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영광 주시기를 원하노라. 영광 주시기를 원하노라.
친구들.